성경으로 여는 세계사. 성경으로 여는 세계사 제1권 아담에서 니므롯까지. 글 김성일. 신앙계. 책 머리에.
사람은 세상에 태어나 살아가면서 부딪히는 두 가지 모순된 현상 때문에 당황하게 된다. 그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곳에 태어났다는 사실이요. 또 다른 하나는 이 세상이 언제부터인가 잘못되어 있다는 느낌이다.
도대체 이 세상은 언제부터 어떻게 잘못되기 시작한 것일까? 우리가 아무리 역사책을 뒤져보아도 알 수 있는 것은 세상이 그저 본래부터 잘못되었다는 것뿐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 우리가 이제까지 배워온 역사라는 것은 과연 진실한 것일까?
그렇지 않다. 역사는 수없이 날조되고 변조되어 왔다. 당장 오늘날에도 우리는 세상의 많은 이념주의자들이 자기들의 이념에 맞추어서 역사를 날조하고 뜯어고치는 현상을 얼마든지 목격할 수가 있다. 우리가 배우고 외워왔던 그 역사들은 과연 얼마나 변조되고 날조되어 온 것일까? 그 거짓투성이의 역사 속에 숨겨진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 우리가 과연 그 진실을 찾아낼 수 있을까?
우리에게는 그 길이 있다. 성경이 바로 그 열쇠인 것이다. 수많은 하나님의 종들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목숨 걸고 지켜온 진실이 그 속에 들어있다. 그래서 나는 바로 그 성경이라는 열쇠를 들고 이 거짓의 역사 속에서 진실이라는 비밀의 문을 열어보고자 이 글을 쓰기 시작한 것이다.
과연 우리가 쥐고 있는 이 말씀의 검으로 저 간교한 사기꾼이요 우리를 수천 년 동안이나 속여온 거짓의 아비 요한복음 8장 44절을 무찌르고 진실의 문을 열 수 있을 것인가?
나는 믿는다. 우리는 이길 것이다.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우리의 방패가 되고 시편 91편 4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요한복음 14장 6절이 되시기 때문이다.
김성일.
성경으로 여는 세계사.
책 머리에 프롤로그 물들의 밑이 드러날 때.
제1부 위험한 출발. 역사는 늘 날조되고 있다. 인류에게는 공통의 기억이 있다. 아담 이전에는 아무도 없었다. 역사는 나쁜 쪽으로 진행된다. 처음부터 반대자가 있었다. 모든 사건의 배후에 여자가 있다. 살리기 위하여 징계하신다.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시지 않는다. 가인의 제사에 문제가 있었다. 멸망은 탐욕의 성에서 시작된다.
제2부 무지개 시대. 홍수를 건너온 사람들. 셈의 자손은 산에서 머물고 함의 자손은 평지로 내려오고 야벳의 자손은 바닷가에서 살았다. 여자가 욕망에 눈을 뜰 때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수메르의 무서운 그림자, 사탄이 장악한 세계의 거점, 특이한 사냥꾼 니므롯, 천하를 뒤덮은 반역의 깃발.
제3부 미혹의 정체, 신앙의 자유란 무엇인가? 이원론이란 무엇인가? 화해론이란 무엇인가? 바벨탑의 진상은 무엇인가? 점성술이란 무엇인가? 샤머니즘이란 무엇인가? 루시퍼의 정체는 무엇인가? 합리주의란 무엇인가? 바벨론의 저력은 무엇인가? 환생설이란 무엇인가?
프롤로그. 물들이 밑이 드러날 때
말일에 완전히 깨달으리라.
사탄의 화려한 유혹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에덴에서 나온 사람들에게는 기약도 없이 광야를 걸어가는 괴롭고 서글픈 날들만이 예비되어 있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젠가 지난 날의 반역을 후회하고 애통하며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갈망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을 짐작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성경이라는 기록을 남겨놓으셨다. 언젠가는 사람들이 사탄의 거짓말이 쓰레기처럼 덮여져 있는 세상에 살다가 목마르게 진실을 찾게 될 때가 올 것을 미리 아시고 그들이 잃어버렸던 안식의 장소를 찾아갈 수 있도록 성경이라는 이름의 지도를 마련해 두셨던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준비하실 때 누구나 그것을 읽고 모든 것을 한꺼번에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허락하지는 않으셨다. 성경은 인류의 역사에 대한 마스터 플랜을 다 기록해 놓았으면서도 그것을 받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정도만 벗겨지게 되어 있는 것이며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에게만 그 비밀이 열려지게 되어 있는 것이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잠언 8장 17절.
그래서 성경의 기록은 뒤섞여 있고 흩어져 있고 때로는 숨겨져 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때에 허락하시는 만큼만 열려지는 것이 바로 성경의 신비인 것이다.
그러므로 생소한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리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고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사 그들로 가다가 뒤로 넘어져 부러지며 걸리며 잡히게 하시리라. 이사야 28장 11절에서 13절.
사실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많은
사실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많은 믿음의 영웅들도 그들이 하나님의 어떤 계획 속에서 움직이고 있는지를 알지 못하고 있었다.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그들이 인류의 역사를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어떤 계획 속에서 어떤 역할로 어떤 의미의 행동을 하는지 알지 못한 채 나그네 길과 험악한 세월 창세기 47장 9절을 살았던 것이다. 다윗도 그의 시편들이 장차 어떤 중대한 사건들을 예고하는 것인지 모르고 그것들을 썼으며 바울도 그의 활동이 하나님의 세계 전략 속에서 어떤 부분을 담당하는 것인지 전혀 모른 채 헐떡거리며 뛰어다녔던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세월이 지남에 따라 그들의 입으로 말한 예언과 붓으로 적었던 글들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었으며 그들의 활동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었고 그들의 역할이 역사 속에서 어떤 것이었는지 하나하나 열어가면서 보여주셨다.
그렇게 하나님의 비밀은 때를 따라서 드러나고 있다. 인류 역사가 전개되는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씩 하나씩 분명하게 드러나는 성경의 비밀들을 지켜보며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었다. 그리고 이제는 성경의 모든 예언이 거의 다 성취되어가고 성경에 적혀있는 비밀들이 마치 바닥에 드러난 물 밑처럼 남김없이 드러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것이다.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을 인하여 물밑이 드러나고 땅의 기초가 나타났도다. 사무엘하 22장 16절.
어느 때보다도 과학이 발달한 이 시대에는 성경에 적혀 있던 모든 이적들마다 정당했음이 과학적으로 실증되고 있으며 현대 물리학은 처음부터 천지창조를 계획한 설계도가 분명히 있었음을 증명하고 있다. 저 메소포타미아의 구릉들을 발굴해낸 탐험가들에 의해서 설화로만 여겨졌던 홍수 이후의 유적들이 드러나고 있으며 무섭도록 정확하게 적중되어 온 선지자들의 예언을 분석함으로써 앞으로 남은 인류의 역사까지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게 되었다.
나 여호와의 노는 내 마음에 뜻하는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쉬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말일에 그것을 완전히 깨달으리라. 예레미야 23장 20절.
예레미야의 말일은 기원전 BC 586년 예루살렘의 멸망과 함께 성취되기 시작하고 있었다.
BC.
그러나 그 예루살렘은 AD 70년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 의해 다시 한번 멸망했으며 예수께서는 또 하나의 말일을 예고하셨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
하나님께는 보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하여 천국의 복음이 전파되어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차기까지 로마서 11장 25절 말일의 유예 기간을 주셨던 것이다. 그런데 바로 그 말일의 끝을 예고하는 역사의 클라이맥스는 놀랍게도 한국의 1988년에서부터 전개되기 시작하고 있었다.
1988년 그것은 민족성전의 전쟁으로 폐허가 되었던 한국의 서울에서 그 전쟁이 끝난 지 35년 만에 제24회 올림픽 경기가 열리는 해였다. 1980년의 모스크바 대회는 1979년에 있었던 소련의 아프간 침공을 항의하기 위하여 미국이 불참하는 바람에 이에 동조한 69개국이 덩달아 불참한 반쪽 대회가 있었고 대회가 되었고 1984년의 LA 대회는 소련의 보복 불참으로 동구권을 비롯한 공산주의 국가들이 함께 불참하여 또 반쪽 대회가 되었다.
되었고
그러나 서울 올림픽 대회는 소련과 중국의 참가를 계기로
100.
160개국의 1만 6천 명이 참가하는 사상 최대의 규모가 되었다. 남북이 분단된 나라에서 동서화합의 잔치를 열었던 셈이었다.
이 대회가 있었던 1988년은 또한 기독교인들의 비상한 관심을 모았던 한 해이기도 하였다. 창조론과 종말론을 인류 역사의 근간으로 삼는 성경에는 그 역사의 종말에 대한 시나리오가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그 종말의 시점이 이스라엘의 회복의 기준을 맞추고 있기 때문이었다.
예루살렘에 입성한 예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사흘 전 감람산에 올라 세상 끝의 징조에 대한 제자들의 질문에 대답하고 계셨다. 바로 그때 예수께서는 종말의 징조가 예루살렘의 회복과 관계가 있음을 암시해 주셨던 것이다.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문 앞에 이른 줄
곧.
곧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마태복음 24장 32절에서 33절.
전통적으로 성경에 나오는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한다고 해석되어 왔다. 그렇다면 무화과 나무의 가지가 연하여지고 새 잎이 난다는 것은 곧 AD 70년 티투스 장군의 공격으로 멸망하여 사라져버린 이스라엘의 회복을 의미한다고 해석할 수도 있는 것이었다. 제2차 세계대전 후 영국의 위임 통치령 포기와 함께 전 세계에 흩어져서 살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옛 땅으로 몰려 들어와 독립선언을 했던 것은 1948년 5월 14일이었다. 기적처럼 이루어진 이스라엘의 회복을 보면서 사람들은 바로 그 다음 말씀에 관심을 모으기 시작하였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 마태복음 24장 34절.
바로 이 구절 때문에 예수의 제자들과 초대교회의
신자.
신자들은 자기들이 생전에 예수께서 재림하실 줄 알았다. 그러나 그로부터 수많은 세대가 지나도록 예수의 재림이 성취되지 않았기 때문에 신학자들 중에는 이 세대를 한 세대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이스라엘의 회복으로부터 한 세대, 이런 계산으로부터 이번에는 또 수많은 시행착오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던 것이다.